왔어 왔어 왔어. 아, 잠깐만 잠깐만, 뭐냐 이거. 오, 갑오징어. 오, 이거 엄청 크다. 우와. 반갑습니다. 이곳은 고흥입니다. 오늘은 고흥으로 갑오징어 낚시가 아닌 무늬오징어 낚시를 해보려고 왔습니다. 영상에 고흥 쪽에 무늬오징어가 나온다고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신 분이 계셔가지고 오늘은 무늬오징어 낚시를 해보려고 왔습니다. 금오도, 돌산도 이런 쪽으로 상당히 많이 다녀봤는데 정말 이 무늬오징어 낚시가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열심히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무늬오징어 초보인 저에게 무늬오징어가 나와줄지 모르겠지만 오늘도 열심히 흔들어 보고 또 연습한다고 생각하고 열심히 해보고 가겠습니다. 쪽 같은 경우는 보니까 여건이 갑오징어도 상당히 잘 나올 것 같은 생각이 들거든요. 근데 갑오징어 근질근질 하긴 한데 오늘은 대상 어종이 무늬오징어이기 때문에 무늬오징어를 해보고 가겠습니다. 에기는 3.5호 shallow 타입입니다. 아침 노을이 진짜 이쁘고 멋있네요. 해가 이제 금방 해가 뜰 것 같습니다. 이쪽 밑에 잘피가 확실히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런 쪽에 오징어들이 알을 날려고 온다고 하더라고요. 지금 시간이 5시입니다. 아침 5시 50분 정도가 완전 만조고요. 그리고 이제 날물 이렇게 들어가는데 만조 시간부터 해가지고 한번 시간에 맞춰 가지고 와봤습니다. 열심히 한번 해볼게요. 무늬 오징어 얼굴을 오늘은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이쪽에 보면 먹물 자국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나와주는 포인트면 먹물 자국이 있을 법도 한데, 3호 shallow 타입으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죽은 가지가 있네. 산란하고 포인트 이동을 했습니다. 처음 와보는 곳인데 이곳에서 해보겠습니다. 무늬 오징어들이 나올지는 모르겠는데 일단은 초보고 연습하는 과정이니까 막 다녀봐야죠. 시간이 지금 이제 중날물로 들어가서 무늬 오징어 탐사를 이제 그만하고요. 대신에 이제 강원까지 왔으니까 갑오징어가 또 계속 나와주는지 궁금해서 갑오징어 포인트로 이동을 좀 했습니다. 이곳 같은 경우는 초들물에서 한 중들물 정도 사이에 잘 나와주는 그런 포인트인데, 오늘 이제 시간대가 이렇기 때문에 지금 한번 와봤습니다. 나와주는지 궁금하니까 고흥 갑오징어들이 아직까지 있는지 갑오징어 탐사를 다시 시작을 해 보겠습니다. 자, 하나 왔습니다. 오, 갑오징어인데, 오, 꾹 찹니다. 아, 사이즈가 정말 좋은 것 같네요. 오, 아, 뭐야. 아, 엄청 큰 사이즈. 우와, 사이즈 진짜 크네요. 우. 우와. 와, 고흥에 와가지고 이제 무늬오징어 탐사를 아침부터 일찍 나와가지고 탐사를 진행했는데 무늬오징어를 못 잡고 지금 이제 날물이어서 오늘이 6월 17일입니다. 고흥에 갑오징어가 아직까지 나와 있는지 궁금해서 갑오징어 탐사를 한번 해보려고 이렇게 나왔던 자리에 다시 왔는데, 아, 역시 사이즈 진짜 좋은 갑오징어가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보십시오. 와, 사이즈가 진짜 좋네요. 빵도 좋고 크기도 기가 막힙니다. 야, 아직까지 6월 17일인데 고흥 갑오징어 나옵니다. 자, 좋습니다. 와, 기가 막혀. <laughs> 예, 한 마리 나오네요.
한 마리?
예.
와, 더 크네.
예, 이거 큰 놈이 나오네요.
와. 빵 한 번 전에 처음 났는데.
아, 자, 금방 같은 갑오징어는 항상 나오는 자리입니다. 아, 바로 바지 앞으로 캐스팅을 해서 그쪽에서 천천히 끌고 오다 보면 중간에서 항상 갑오징어 입질을 받았던 그 자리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곳을 캐스팅을 해서 똑같이 끌고 오다 보니까 갑오징어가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그런데 사이즈가 정말 좋네요. 이곳 같은 경우는 물살이, 오늘은 물이 좀 약한 날이지만 물이 상당히 센 곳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이즈 좋은 이런 갑오징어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6월 17일인데 아직까지 고흥에 갑오징어가 있네요. 좋습니다. 누구세요?
예, 형님. 여보세요? 뭐 하고 계십니까?
낚시하고 있지 뭐 하고 있어.
에? 어디요?
낚시하고 있지 뭐 하고 있어. 네가 그 캠핑장 초대도 안 해주고.
<laughs> 어디로 가 있어요? <laughs>
너 감기 들었어?
아, 아니요. 가래.
고흥.
고흥이요? 갑오징어가 있어요?
아니, 고흥에도 무늬오징어 나오는 데가 있어서 거기 갔다가 무늬오징어 아침 일찍 왔는데 못 잡아가지고 지금 갑오징어 잡으러 왔어.
아, 예.
재밌게 놀다 왔냐?
예, 재밌게 놀다 왔죠. 메인 타프 라인 잡아놓고 이제 거기다가 이제 팩을 메인 타프 걸로 꽂아놓고 거기다가 보조 폴대 거기를 이제 메인에다 건 게 막 이상하게 왔다 갔다 해보더라고. 하나 막 여기저기 그냥 대충 걸어보지.
잠깐, 잠깐, 또 왔어. 야야, 또 왔어, 또 왔어.
예?
왔어, 왔어, 왔어.
와,
아, 잠깐만, 잠깐만, 뭐냐 이거.
갑오징어.
도는 것이 갑오징어 같기도 하고. 오, 갑오징어. 오, 이거 엄청 크다. 우와. 와, 사이즈 진짜 좋은 갑오징어가 한 마리 더 올라왔습니다. 와, 오, 따라왔다, 따라왔다. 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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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놔두고. 오, 오. 와, 금방 암컷이 올라와서 한 마리가 또 따라왔었는데, 아, 아쉽네요. 아, 오, 아, 갑오징어가, 아, 진짜 사이즈 좋은 갑오징어가 한 마리 더 올라왔습니다. 아까 전에 처음에 잡은 갑오징어하고 사이즈가 똑같습니다. 근데 이거를 잡아서 바로 앞에서 끌고 오는데, 아, 쌍으로 다니는데 한 마리가 옆에 따라왔는데 이걸 놓고 던져 봤는데 가고 없습니다. 아, 근데 정말 사이즈가 좋습니다. 오늘이 6월 17일인데 아직 녹동에는 정말 좋은 사이즈 갑오징어들이 아직도 많이 들어와 있는 것 같습니다. 더 늦기 전에 오셔가지고 손맛 많이 보고 가시기 바랍니다. 와, 사이즈 정말 좋네요.
이 갑오징어 같은 경우는 처음에 잡은 갑오징어하고 똑같은 곳으로 캐스팅을 해서 가지고 오다가 이 앞에 거의 다 와가지고 입질이 왔습니다. 그런데 이 갑오징어는 쌍으로 같이 다니는 그런 갑오징어여 가지고 갑오징어가 오는데 뒤에가 한 마리가 같이 따라왔습니다. 그래서 이 갑오징어를 올리고 나니까 그 녀석은 가고 없네요. 다시 혹시 모르니까 한 번 더 꼼꼼하게 던져 보겠습니다. 이 시기에 이렇게 사이즈 좋은 갑오징어들을 또 만나다 보니까 손맛이 정말 좋네요. 아, 손맛이 정말 좋습니다. 기가 막힙니다. 자, 오늘 낚시 마무리 하겠습니다. 오늘 고흥으로 무늬오징어 낚시를 왔다가 새벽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오전에 해보고 무늬오징어가 안 나와서 혹시 갑오징어가 아직까지 나올까 싶어서 갑오징어 나오는 자리로 와봤는데 오늘 이렇게 좋은 사이즈 갑오징어 두 마리를 잡았습니다. 고흥 오늘이 6월 17일인데 아직까지도 고흥에 이렇게 사이즈 좋은 갑오징어들이 나옵니다. 아, 이거 보십시오. 사이즈가 정말 크고 좋습니다. 오늘 무늬 오징어는 못 잡았지만 또 갑오징어 덕에 기분 좋게 손맛 보고 갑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